안녕하세요. 감짱 박경택 선수입니다. 오늘 집에서 할 하체운동 런지 편을 찍어 볼 생각인데요. 지금 시국이 시국인지라 뭐 센터 문도 닫았고 저도 집에서 홈트레이닝으로 몸을 좀 돌릴 겸 런지 편을 찍어 볼까 합니다. 런지를 찍으려고 생각했던 이유는 친구 중 한 명이 런지를 하는데 아, 이게 유산소 운동이지 않냐 이런 식으로 되묻더라고요. 현업에 이십 년 가까이 종사를 하고 운동 이십 년 넘게 해온 제 입장에서는 런지라는 동작을 제대로만 하면 중량을 전혀 들, 들지 않고 맨몸으로 제대로만 한다면 충분히 자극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런지 한쪽에 스무 개, 양쪽에 스무 개, 스무 개씩 연달아 오 세트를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이제 찍는 지 한 일 분 정도 지났는데 그러면 지금부터 찍어 보겠습니다. 먼저 런지 가장 큰 틀부터 설명을 하면 앞도 구십 도 내려갈 때 뒷발도 구십 도 같이. 근데 포인트는 뒷발, 뒷무릎이 바닥으로 내려가는 느낌을 많이 줘야 돼요. 그 이유는 내가 하다가 얘가 밀리거든. 이렇게. 이게 편한 동작이 돼버리거든요. 뒷무릎은 내려가질 않고 앞만 살짝 하나, 둘, 셋 이러면 아무 의미 없어요. 이러면 뭐 천 개, 이천 개 합니다. 이렇게 되면 제 친구가 얘기했던 종호야 네 얘기하는 거라고. 아유 씨. 자, <laughs> 이렇게 되, 되, 되면 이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되는 거예요. 뭐 천 개든 이천 개든 뭐 오늘 저녁 먹기 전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앞도 구십 도로 내려가면서 뒷무릎도 동시에 앞, 앞무릎, 뒷무릎이 동시에 천천히 천천히 같은 각도로 구부러지는 거예요. 그리고 뒷무릎이 바닥에 닿기 전에 올라오는 거고. 하나 해볼게요. 둘, 들어가세요 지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쭉쭉, 열, 하나, 둘, 셋. 내려갈 때 엉덩이가 약간 뒤로 빠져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약간 뒤로, 일곱, 열, 아홉, 스물. 반대로 마찬가지입니다. 앞무릎이 최대한 그 자리를 유지를 하고 뒷무릎이 많이 내려가는 거예요. 하나, 둘, 최대한 밑으로, 엉덩이가 바로 엘리베이터 타듯 밑으로 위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뒷발 끝을 세워줘야 됩니다. 다시, 여섯, 뒷발에 여덟, 힘을 많이 실어야 돼요. 오케이, 스물. 반대로 다시 바로 들어가셔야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저는 벌써 지금 오거든요. 둘, 셋, 넷, 다섯. 이게 유산소 운동이라고? 말도 안 되는. Up. 오케이. 바로 따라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도. 다시. 하나, 이제 두 세트째. 둘, 셋. 뒷발, 앞발 동시에 내려갔다 동시에 올라오는 거예요. 업, 여덟, 아홉. 저는 이렇게 하면 오 세트를 쉬지 않고 겨우 채울 것 같아요. 둘, 쭉쭉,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려갈 때 약간 허리 살려서 숙이고, 아홉. 오케이. 이제 두 세트 했죠? 물 한 모금 마시고 바로 다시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하면, 어, 한 세트만 더 하고 일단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게 편집을 자꾸 하니까 자꾸 영상에, 영상을 안 올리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무편집으로 통으로 올려버리게. 셋, 넷, 다섯, 여섯. 제가 할 때 이걸 보는 여러분들도 그제, 그대로 그 자리에서 막 이렇게 하시면 돼요. 바로 삼 세트째예요. 하나, 오 세트가 끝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뒷무릎이 내려가야 돼요. 넷, 아홉, 열. 하나. 내려가면서 턱을 약간 치켜 들어서 허리를 아치로 만들어주고 엉덩이가 약간만 뒤로, 바로 밑으로 내려가도 됩니다. 세 개만. 하나, 둘, 오케이. 삼 세트 했어.
오 분, 육 분 지났네. 말한다고 한 일 분 삼십 초 까먹고 지금 운동은 사 분 삼십 초 한 셈이에요. 삼 세트만 해. 이러니까 집에서도 충분히 홈트레이닝을 할 수 있고, 뭐 코로나 시국이라고 일주일 동안 센터 문 닫는다고 헬린이 분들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혹시, 어, deloading 기간이라 들어보셨나요? 어, 보다 더 저중량으로 감각만 확장시키면서, 그리고 약 일주일 정도, 어, 중량을 들었던 내 근육을 조금 회복시키는 그런 훈련을 하는 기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deloading 기간이 지금 절호의 기회죠. deloading 사람들 잘 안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런지나 스쿼트나 중량 아예 들 필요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 주면 되는데 삼 세트 만에 저는 충분히 먹힌 것 같습니다. 잘 장전해서 다시 사 세트째 자세 잡아주시고, 아 잠깐, 발은 앞뒤로 이렇게 넓게 굳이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약간 넓게 벌려도 상관이 없어요. 그럼 가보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스무 개예요 한 세트에. 네, up. 엉덩이 뒤로 허리 살리고 턱 치켜 들고 내려가면서 둘, 가슴 내밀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쭉쭉 뒷무릎이 바닥에 닿기 직전까지. 오케이. 반대로 시작. 하나, 둘, 셋. 앞이 구부러진 것만큼 뒤가 구부러져야 됩니다. 여섯. 앞무릎이나 뒷무릎이 먼저 펴지면 안 돼요. 열, 하나, 둘, 더 돼지겠어. 네. 어우씨. 역시 마스크 안 써서 좋긴 한데. 일곱, 세 개, 하나, 둘, 오케이. 한 세트만 더 하면 끝. 이렇게 하체 끝내는 겁니다. 이렇게 하체 한 바퀴를 돌리는 거죠. 대신 이게 매일매일 한 번씩만 하면 좀 그러고, 어, 헬렌이 분들은 한 번씩 하셔도 돼요. 근데 지금 이렇게 하면 십 분 안에, 지금 운동 시간이 한 칠 분 좀 되거든요. 한 세트만 더 하면 팔 분, 구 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한 구 분 정도 투자해 내 오늘, 내가 오늘 해야 할 우리 몸의 부위 뭐 크게 지금 생각나는 것만 치면 한 이십여 가지? 이십여 종 중에 하나를 돌리는 거예요. 지금 런지는 약 엉덩이와 허벅지 앞쪽 어, 을 포커스로 두시면 좋을 듯 하고, 이제 한 발로 런지를 한다거나 그럴 때 엉덩이에 포커스를 둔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일단 한 세트를 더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다시 정리해보면 뒷무릎이 내려갈, 내려가려고 할 때 앞무릎이 같이 내려가셔야 되고, 그 다음 시작 자세가 뒷발이 바닥에 붙어 있으면 안 돼요. 떼져야 돼. 떼지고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하나 하고 스무 개 할 때까지 뒷발은 떼져 있어야 돼요. 떨어져 있어야 돼. 자, 갑니다. 시작. 하나, 둘, 뒷무릎, 앞무릎 동시에 올리기. S, S. 호흡하면서 일곱, 내려갈 때만 쉬고 올라올 때 내쉬기. 어, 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종호야, 보고 있나? 보고 자세 영상 찍어서 보내라, 형한테. 하나, 둘, 셋, 넷. 뒷무릎이 내려가야 돼. 다섯, 여섯. 바닥 찍는 거 꼭 조심하시고. 어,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라스트 세 개. 둘, 오케이. 여기까지 십일 분 십 초 지났는데 약 한 십 분에 걸쳐서, 그것도 많이 쉬은, 많이 쉬고 오 세트 한쪽에 런지 스무 개를 한 셈이네요. 요렇게만 돌리면 제가 생각할 땐 저는 하루에 운동을 아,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헬스장에서 하는데, 한, 한 번 할 때 한 시간, 한 시간 반? 총 한 네 시간 정도 평균 합니다. 하면 어, 뭐 예를 들자면 오늘은 어깨, 어, 오전에 한 시간 반 정도 하고, 어, 점심 먹고 뭐 파트너십으로 하든 뭐 그냥 혼자 하든, 어, 등, 등은 이제 머신으로만 시티드 로우랑 lat pulldown 두 개, 한 뭐 십 세트, 십 세트 정도. 그리고 저녁에 뭐 못했던 거 뭐 이 두, 삼 두 십 세트씩 정도. 그리고 뭐 비복근, 종아리 이런 식으로 어, 세 번 정도를 돌리는데요. 집에서 홈트레이닝을 할 때 쉬는 시간도 많이 줄게 되고 거의 없이 막 진행을 하게 되죠. 쉽게 중량도 없고 그러니까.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한 오 세트 스무 개 정도씩을 꽂아 놓으면서 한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홈트레이닝을 하면서 뭐 근손실이 일어나니 뭐 저중량이라서 큰 도움이 안 되니 이런 소리 안 하고 효과를 많이 보실 수 있게 될 겁니다. 다음 편은 뭐 많죠. 어깨, 가슴, 엉덩이 어, 여러 개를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이상 감짱 박경택 선수였습니다. 코로나 조심!